오늘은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가지고, 어, 좀 분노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야곱의 유언이 나오는데, 특히 아들들에 대한 유언을 남기면서 지난해 과오를 소환하고 있습니다. 그 일은 무슨 일이냐면 히위 족속 추장인 세겜이, 어, 디나를 겁탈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디나는 야곱의 딸이죠. 이 일은 야곱에게도 그의 아들들에게도 분노를 살 만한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세겜은 아버지 하몰을 통해 정식으로 혼인을 신청하고 디나를, 어, 아내로, 어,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일을 바로 잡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디나의 오빠들은 그 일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속임수를 써서 그 족속들을 몰살시키고 약탈까지 하게 되는 일을 벌이게 됩니다. 이 일을 야곱은, 어, 나중에 유언을 남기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그들이 분개하는 것은 정말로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노여움이 너무 혹독했다라고 야곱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분노는 저주로 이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구약의 이미지는 뭐 한 사람 두 사람 정도 목숨을 쉽게 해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스라엘은 그런 분노를 품거나 사람의 생명을 경시하는 것을 민족의 문화로 생각하지 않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호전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공동체에서 분리되었다는 것을 또 이 칠 절 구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칼은 죽이는 목적보다 보호의 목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오 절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육 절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폭력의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분노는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였고 그들의 혈기로 불법을 행했습니다. 어떤 하나님이 분노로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이는 자의 하나님이고 혈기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죄에는 그에 맞는 적절한 형벌이 있기 마련입니다. 나의 혈기대로 내가 분이 풀릴 때까지 벌을 주는 것은 엄청난 죄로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에 맞는 형벌이 아닌 넘치는 혹독한 복수는 하나님의 의에 어긋납니다. 특히 자신의 신념에 사로잡혀 조금만 의견이 다른 사람이 있다면 그 분노를 발하고 그 한계를 정하지 않고 비난하고 공격하는 이들이 교회 내에도 너무나 많이 있고 가정 내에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나와 정치 성향이 또 가치관이 다른 사람을 보면 더욱더 예민해지고 분노 조절 장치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통해 아니면 배우자에게 이런 절제 없는 분노가 쏟아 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교회를 부추깁니다. 또 가정을 또 부추깁니다. 그러고 나서 뒤에서 사단은 비웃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이십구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잠언서 이십구 장 이십이 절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잠언서 십구 장 십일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자기 확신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나의 신념으로 사람을 죽여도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원수까지도 포용하고 사랑하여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확신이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혈기가 무서운 일을 저지르게 하고 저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미워하되 나의 혈기나 나의 맹렬한 분노로 맙시다. 죄에 대한 형벌은 법과 정의에 맡기고 또 하나님의 최종 심판에 맡기고 우리는 미워하기보다 사랑하기에 힘씁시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을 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일세.